안녕하세요. 시원하고 개운한 물김치 이렇게 만들어 드셔보세요. 알타리무를 넣어 더 아삭하고 개운한 알타리무 물김치 레시피입니다. 알타리무를 손질합니다. 뿌리 끝을 잘라내고 지저분한 곳을 손질해주세요. 무청은 좋아하는 만큼 남기고 손질합니다. 무와 무청이 이어지는 부분을 깎아내세요. 손질한 알타리무를 세수세미로 씻어줍니다. 무청 사이사이 무와 연결된 부분에 흙과 이물질이 많으니 꼼꼼하게 씻어주세요. 알타리무를 크기에 따라 이 등분에서 사 등분 해주세요. 알타리무에 천일염 사분의 일 컵 뿌립니다. 무 부분에만 뿌려주세요. 물 오백 밀리리터에 천일염 반 컵 넣고 녹여주세요. 알타리무 위에 골고루 뿌립니다. 소금 사분의 일 컵을 위에 골고루 뿌리면 되는데 무 부분에는 많이, 무청에는 조금 뿌려주세요. 절일 때 소금은 총 한 컵 사용했어요. 그대로 사십 분 절입니다. 사십 분 후 위아래를 뒤집어주세요. 그래야 골고루 잘 절여집니다. 그대로 삼십 분 놓아두세요. 삼십 분 후 한 번 더 뒤집어주고 삼십 분 더 절입니다. 삼십 분 후 그대로 체에 건져 삼십 분 놓아두세요. 사과, 배, 양파는 믹서에 갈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생강을 편 썰어줍니다. 홍고추는 포크로 구멍을 뚫어주세요. 마늘은 납작하게 반으로 썰어줍니다. 믹서에 배, 사과, 양파, 새우젓 한 큰술, 쌀밥 두 큰술, 물 삼백 밀리리터 넣고 곱게 갈아주세요. 간 재료를 면포에 옮기고 물 이백 밀리리터를 믹서에 넣어 헹궈냅니다. 헹군 물도 면포에 넣고 위를 묶어주세요. 조물조물 양념물을 짜냅니다. 물 오백 밀리리터 넣고 건더기를 씻어내세요. 물 삼 리터 넣고 섞어줍니다. 천일염 다섯 큰술, 뉴슈가 육분의 일 큰술 넣고 섞어주세요. 이때 소금을 완전히 녹입니다. 통에 쪽파, 생강, 마늘, 삭힌 고추 육십 그램, 알타리무 담아주세요. 양념물을 부어줍니다. 바로 먹을 물김치는 실온에서 입에 맞게 익힌 뒤 김치냉장고 넣어 차갑게 드시면 되는데 기포가 올라올 때 김치냉장고 넣어 천천히 숙성하면 더 깊은 맛이 나는 물김치를 담글 수 있습니다. 위에 홍고추, 삭힌 고추 이십 그램 넣고 뚜껑 닫아 실온에서 익혀주세요. 알타리무 물김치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